거룩한 주간의 월요일. 오늘 아침에도 예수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복음서가 우리에게 그가 굶주리셨다고 말했기 때문이다. 마태복음 이십일 시 십팔 분, 그는 무화과나무에 접근하는데 그것은 길가에 있다. 박쥐는 그것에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하고 나뭇잎만 저장합니다. 예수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자 하는 무화과나무를 저주하는데 무화과나무는 즉시 시들어버린다. 이로써 그분은 그들이 무엇을 기대해야 하는지 선한 소망 외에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으며 결코 그 자체로 진정한 회심의 열매를 맺지 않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대한 암시도 덜 분명하지 않다. 이 도시는 신성한 경배의 겉모습에 열심이다. 그러나 그녀의 마음은 단단하고 완고하며 바로 이 시간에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을 계획하고 있다. 하루의 상당 부분은 성전에서 보내지며 예수는 대제사장들과 고대의 사람들과 긴 대화를 나눕니다. 그들에 대한 그분의 언어는 그 어느 때보다도 강하며 그들의 모든 변덕스러운 질문들을 이겨냅니다. 주로 성 마태복음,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이십삼 장에서 우리는 구속주의 이러한 해답을 발견하게 될 것이며 이 응답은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거부하는 죄에 대해 너무나 정력적으로 비난하고 그들의 죄가 그 죄 이후에 가져올 형벌을 너무나 분명하게 예고한다. 마침내 예수 성전을 떠나 베타니아로 이어지는 길을 택한다. 예루살렘을 바라볼 것을 명령하는 올리브산까지 오셨기 때문에 그분은 앉아서 잠시 쉬신다. 제자들은 이것을 그분께 성전에서 말씀하신 형벌이 얼마나 빨리 그 도시에 임할 것인지를 물어볼 기회로 삼는다. 그의 대답은 두 가지 사건, 즉 예루살렘의 멸망과 세상의 최후의 멸망으로 이루어져 있다. 따라서 그는 그들에게 첫 번째는 두 번째의 형상이라고 가르친다. 각자가 일어날 때는 죄악의 척도가 채워질 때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 닥칠 형벌에 관하여 그분은 더욱 분명한 대답을 하십니다. 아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이 세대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시 삼십사 분. 역사는 예수에 대한 이 예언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말해준다. 그분이 승천하신 후 사십 년이 거의 지나지 않았는데 로마 군대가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바로 이곳에 진을 치고 배은망덕하고 사악한 도시에 포위되었다. 인간의 모든 부당한 심판을 바로잡기 위한 마지막 심판에 대한 예언적인 묘사를 하신 후 그분은 올리브산을 떠나 베타니아로 돌아가시며 지극히 거룩하신 어머니의 불안한 마음을 위로하신다. 로마의 역은 성 프락세데스 교회에 있습니다. 교황 파스칼 이가 구 세기에 이천삼백구의 거룩한 순교자들의 시신을 배치한 것은 이 교회에서였으며 그는 카타콤바에서 꺼내라고 명령했다. 우리 구주께서 채찍질하실 때 묶으셨던 기둥도 여기에 있습니다. 미사.
인트로이트는 시편 팔십사 편에서 따온 것입니다. 예수 왕실 예언자의 이 말씀으로 영원하신 아버지께 기도하시며 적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입당송. 오주여, 나를 그릇되게 하는 자들을 심판하시옵소서. 나를 대적하여 싸우는 자들을 전복시키소서. 칼과 방패를 잡고 일어나 나를 도우러 일어나라. 오주여, 나의 강력한 구원자여. 추신 콜론 칼을 꺼내어 나를 박해하는 자들을 대적하여 길을 다두소서. 내 영혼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의 구원입니다. 판사 당신 등등. 수집에서 교회는 우리가 많은 불행 속에서 필요로 하는 도움을 하나님으로부터 얻을 수 있도록 구주의 수난의 공로에 의지하라고 가르칩니다. 모으다. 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뚫고 수많은 역경 속에서 기절한 우리가 당신의 독생자의 수난으로 회복될 수 있기를 간청합니다. 누가, 살고, 등등. 그런 다음 다음 수집 중 하나가 추가됩니다. 교회의 박해자들에 대항하여. 오주님, 당신의 교회의 기도를 자비롭게 들으시옵소서. 모든 반대와 잘못이 제거되고 그녀가 안전한 자유로 당신을 섬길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통과 등. 교황을 위해. 오 하나님, 모든 신실한 자들의 목사이시며 오일러이시여, 당신의 자비 안에서 당신의 교회를 다스리시는 당신의 종 X를 내려다보소서. 우리가 네게 간청하노니 말과 모범으로 그가 그의 책임하에 있는 모든 자들을 교화시키시리라. 그리고 그에게 맡겨진 양떼와 함께 영원한 행복에 길게 도달한다. 통과 등. 서간. 선지자 이사야서 오십 대 오십의 교훈. 그 당시에 이사야가 이르되 주께서 내 귀를 열어 그의 뜻을 내게 알리셨으니 나는 저항하지 아니하노니 나는 돌아가지 아니하였노라. 나는 내 몸을 파업가들에게 주었고 내 뺨을 그들을 뽑은 그들에게 주었다. 나는 나를 꾸짖고 나에게 침을 뱉은 그들에게서 내 얼굴을 돌리지 않았다. 주 하나님은 나의 조력자이심으로 나는 당황하지 않는다. 그는 나를 의롭다 하심을 베푸는 그 근처에 계시며 누가 나와 다투겠느냐? 나의 대적은 누구인가? 그가 내게 가까이 오게 하라. 보라, 주 하나님은 나를 돕는 자시니 나를 정죄할 자는 누구냐? 로 그들은 모두 의복으로 파괴될 것이며 나방은 그들을 먹을 것입니다. 너희 중에 주를 경외하고 그의 종의 음성을 듣는 자가 누구냐? 어둠 속에서 걸었고 빛이 없는 자는 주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그의 하나님께 의지하게 하라. 우리 구속주의 고난과 그가 짊어져야 할 인내는 이사야에 의해 예언되며 이사야는 항상 수난에 대해 너무나 명백합니다. 예수는 세상의 구원을 위해 희생자의 직분을 받아들였다. 그는 아무런 고통이나 굴욕에서 물러서지 않는다. 그는 그를 때리고 그에게 침을 뱉는 자들에게서 그의 얼굴을 돌리지 않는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들과 같은 분노에 굴복하신 이 무한한 폐악에 우리는 어떤 배상을 할 수 있습니까? 우리 신성한 주님의 이 사악하고 잔인한 적들을 관찰하여라. 이제 그들이 그들의 힘으로 그를 가졌으니 그들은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이 동산에서 그를 붙잡으러 왔을 때 그는 말할 수밖에 없었고 그들은 땅에 쓰러졌다. 그러나 그는 이제 그들이 그의 손을 묶고 그를 대제사장에게로 인도하도록 허락하였다. 그들은 그를 고발합니다. 그들은 그분을 대적하여 부르짖는다. 그리고 그는 몇 마디 대답만 할 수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 위대한 선생, 기적의 일꾼은 겉으로 보기에는 그의 모든 영향력을 잃어버린 것처럼 보였다. 그들은 그와 함께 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인과 함께 있습니다. 천둥 번개가 끝나고 번개가 그를 때리지 않았을 때 그는 용기를 되찾는다. 거룩한 천사들은 유대인들이 예수고 쓰러지는 것을 보여준 대우를 보고 놀라서 바라보며 그들은 이렇게 멍이 들고 더럽혀진 것을 보는 거룩한 얼굴을 흠모한다. 우리도 또한 엎드려 용서를 구하자. 왜냐하면 우리의 죄가 바로 그 얼굴을 격분시켰기 때문이다. 그러나 우리 서한의 마지막 말씀에 귀를 기울이자. 어둠 속에서 걸었고 빛이 없는 자는 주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그의 하나님께 기대게 하라. 죄와 우상 숭배에 버려진 이방인 외에 누가 이방인입니까? 그는 예루살렘에서 바로 이 시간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지 못한다. 그는 지구가 구주를 소유하고 있으며 이 구주께서 자기 택한 백성의 발밑에서 짓밟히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지만 아주 짧은 시간 안에 복음의 빛이 불쌍한 이방인에게 비춰질 것이다. 그는 순종할 것이다. 그는 구속주를 사랑할 것이며 심지어 그를 위해 목숨을 버리기까지 사랑할 것이다. 그러고 나서 합당하지 않은 교황의 예언이 성취될 것이며 그는 예수의 죽음이 지금까지 흩어져 있던 하나님이 자녀들을 한 가족으로 모아 이방인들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예언했다. 요한복음 열한 시 오십이 분. 점진적인 일에서 왕의 선지자는 우리 주님의 집행자들에게 그들의 배은망덕함과 죄에 대한 고집함으로 인해 마땅히 받아야 할 형벌을 다시 한번 부르짖습니다. 이 이후로는 사순절 기간 동안 매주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에 교회에서 사용하는 트랙트입니다. 이 거룩한 절기 동안 행해진 참회의 일들을 축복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하는 기도입니다. 점진적. 주님, 일어나 제 시련에 주의를 기울이소서. 나의 하느님과 나의 주님, 나의 대의를 수행해 주소서. 당신의 칼을 뽑아 나를 쫓는 자들을 멈추게 하소서. 로. 오 주님, 우리가 행한 우리의 죄에 따라 우리를 다루시지 말고 우리의 죄악에 따라 보상하지 마십시오. 오 주님, 우리의 이전 죄악을 기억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자비가 우리를 속히 막게 하소서. 왜냐하면 우리가 극도로 가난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구세주여, 우리를 도우소서. 오 주여, 당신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 죄를 사하시옵소서. 복음서. 요한복음 십이 대 십구에 따른 거룩한 복음의 속편.
예수 파쉬보다 엿새 전에 나사로가 죽은 베타니아로 왔는데 거기서 나사로가 살아나 예수다. 그리고 그들은 그를 거기서 만찬으로 만들었다. 마르다는 섬겼지만 나사로는 그와 함께 식탁에 앉은 그들 중 하나였다. 그러므로 마리아는 값진 오른쪽 스파이크나드 연고 한 파운드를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기름을 부어 머리카락으로 발을 닦았고 그 집은 연고 냄새로 가득 찼다. 그러자 그의 제자 중 한 사람인 가룟 유다가 그를 배반하려고 하는 자가 말하였다. 어찌하여 이 연고를 삼백 펜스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않았느냐? 이제 그가 이렇게 말하였는데 이는 그가 가난한 자들을 돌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도둑이었기 때문이며 지갑을 가지고 그 안에 넣어진 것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러므로 예수 말했다. 그녀를 홀로 내버려 두어라. 그녀가 나의 매장 당일에 그것을 지키게 하라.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너희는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에게는 항상 그대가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많은 무리의 유대인들, 이 그가 그곳에 계시다는 것을 알았고 그들은 단지 예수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를 보게 하려고 왔다. 우리가 이미 말했듯이 이 복음 구절과 관련된 사건은 종려주일 전날인 토요일에 일어났다. 그러나 이전에는 그 날에 여기 없었기 때문에 이 복음 읽기는 다음 월요일까지 연기되었다. 교회는 구주의 마지막 날에 대한 이 에피소드를 우리 앞에 가져왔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수난의 역사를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 우리의 명상의 주제였던 막달라 마리아는 신성한 주인의 수난과 부활에서 두드러진 인물입니다. 그녀는 은혜로 정결케 된 영혼의 유형이며 하나님의 가장 선택적인 은혜를 누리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우리는 신성한 은혜가 그녀를 인도하는 여러 단계 각각에서 그녀를 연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미 그녀가 어떻게 구주와 가까이 있고 그분의 성스러운 필요를 공급하는지 보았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예수가 여동생 마르다보다 그녀를 선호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며 이것은 마리아가 마르다보다 더 나은 부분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패션타이드의 이 시대에 그녀를 우리에게 소중하게 만드는 것은 예수에 대한 그녀의 부드러운 사랑입니다. 그녀는 유대인들이 예수의 죽음을 계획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정도의 완전함을 통해 그녀를 인도하시는 성신은 오늘 복음서에 언급된 기회에 그녀가 가장 두려웠던 것을 예언하는 행동을 하도록 영감을 줍니다. 동방 박사가 신성한 유아에게 바친 세 가지 선물 중 하나는 몰약이었다. 그것은 죽음의 상징이며 복음은 그것이 우리 주님의 매장에서 사용되었다고 말합니다. 막달라는 개종 당일 그녀의 향수 중 가장 소중한 향수를 예수의 발에 쏟아 부음으로써 마음의 변화의 진지함을 간증했다. 그녀는 오늘날 그분께 그녀의 사랑에 대한 동일한 증거를 주십니다. 그녀의 신성한 스승은 나병 환자 시몬에 의해 잔치에 초대된다. 그분의 복되신 어머니와 그분의 제자들은 손님들 가운데 있다. 마르다는 바쁘고 봉사를 돌보고 있다. 겉으로는 방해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적으로는 슬픈 예감이 있습니다. 과거가 지나가는 동안 막달라는 귀중한 스파이크나드의 꽃병을 손에 들고 방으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녀는 예수를 향해 나아가고 그분의 발치에 무릎을 꿇고 향수로 기름을 부으며 이전 때와 같이 머리카락으로 닦습니다. 예수 그 소파 중 하나에 누워 있었는데 그 소파는 동양 사람들이 과거를 바꾸는 동안 사용했다. 그러므로 막달라는 예수의 발치에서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자리를 쉽게 차지할 수 있었고 바리새인의 집에서 이미 했던 것과 같은 사랑의 증거를 그분께 드릴 수 있었다. 전도자는 이번에는 눈물을 흘렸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 마태복음 마태 이십육 대 칠과 성 마가복음 마가복음 십사 대 삼, 은 연고를 그의 머리에 부었다고 덧붙였다. 막달라 자신이 성신이 그녀에게 영감을 준 것을 완전히 이해했는지 여부와 상관없이 복음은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 자신이 그의 제자들에게 신비를 계시하셨고 우리는 막달라의 이 행위가 어떤 면에서 그의 수난의 시작이었다는 것을 그의 말로부터 모은다. 그녀는 이 연고를 내 몸에 부어주면서 나의 매장을 위해 그것을 행하였다. 마태복음 이십육 대 십이. 연고의 향기가 집 전체를 채웁니다. 제자 중 한 명인 가룟 유다는 그가 부르는 것처럼 이 낭비에 대해 감히 항의한다. 그의 기본 탐욕은 그의 신성한 주, 주에 대한 느낌과 존경심을 박탈한다. 그의 의견은 다른 몇몇 제자들에 의해 공유되었는데 왜냐하면 그들은 여전히 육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여러 가지 이유로 예수 막달라의 관대함이 그렇게 비난받는 것을 허용한다. 그리고 첫째로 그분은 다가오는 죽음을 알리고자 하시는데 그것은 그분의 몸에 연고를 부어줌으로써 신비롭게 표현됩니다. 그때에도 그분은 막달라에게 영광을 돌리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현존하는 자들에게 그녀의 부드럽고 열렬한 사랑이 보상받을 것이며 복음이 전파될 모든 나라에서 그 이름을 거행할 것이라고 말씀하신다. 마태복음 이십육 대 십삼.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분은 관대한 사랑이 그들을 그분의 제단에 선물하는 것에 있어서 자유로워지도록 자극하는 사람들을 위로하실 것인데, 왜냐하면 여기서 막달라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은 실제로 그들이 하나님의 집의 아름다움에 너무 많은 돈을 쓴다는 비난을 받을 때 그들을 위한 방어책이기 때문이다. 이 신성한 가르침 각각을 소중히 여기자. 우리는 그분의 인격과 그분의 가난한 사람들 모두에서 예수를 공경하는 것을 사랑합시다. 막달라를 공경하고 주님의 수난과 죽음에 대한 그녀의 헌신을 본받자. 우리의 신성한 주를 위해 향수를 준비합시다. 참회를 의미하는 동방 박사의 모략과 관대하고 동정심 많은 사랑의 상징인 막달라의 귀중한 스파이크 나드가 있어야 합니다. 헌금식에서 우리의 구속주께서는 영원하신 아버지께 그분의 원수들로부터 구출하시고 인류의 구원에 관한 법령을 성취하시기를 간청하십니다.
헌금. 오 주여, 나의 원수들로부터 나를 건지소서. 내가 도망하였으니 주의 뜻을 행하도록 가르쳐 주소서. 이는 당신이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비밀은 우리에게 신성한 신비의 놀라운 힘을 말해줍니다. 이 희생은 우리의 영혼을 정화시킬 뿐만 아니라 그것은 또한 그들을 그들의 창조주이신 그분과 완전한 연합으로 인도한다. 비밀. 전능하신 하나님, 이 희생의 강력한 덕목으로 정화되는 것이 우리가 저자와 그 죄인들에게 더 순결하게 도착할 수 있음을 허락하소서. 통과 등. 그런 다음 다음 기도문 중 하나가 추가됩니다. 교회의 박해자들에 대항하여. 주님, 우리가 당신의 신성한 신비들을 돕는 동안 우리를 보호하소서. 종교의 행위에 고용됨으로써 우리가 몸과 마음 모두에서 당신을 섬길 수 있게 하소서. 통과 등. 교황을 위해. 오주여, 우리가 드린 제물로 달래소서. 그리고 당신의 교회를 다스리시는 목사님을 임명하시기를 기뻐하셨던 당신의 종앤을 보호하지 마십시오. 통과 등. 충실한 사람들이 신성한 신비에 참여한 후에 영성체에서 우리 구주의 원수들에 대한 악의가 읽혀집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시는 그분의 정부 안에서 그렇게 행동하신다. 그분의 자비를 거부하는 자들은 그분의 공의를 피할 수 없다. 친교. 내 불행을 기뻐하는 그들을 붉게 하고 부끄러워하게 하라. 그들이 나를 악의적으로 대적하여 말하는 부끄러움과 혼란으로 덮이게 하소서. 교회는 오늘 아침 희생제사 기도를 마치며 자녀들이 바로 그 근원에서 받은 거룩한 열정 속에서 인내할 수 있기를 간청합니다. Post Communion. 오주여, 당신의 거룩한 신비들이 신성한 열정으로 우리에게 영감을 주게 하소서. 우리가 그들의 효과와 축하를 기뻐할 수 있도록. 통과 등. 여기에 다음 중 하나가 추가됩니다. 교회의 박해자들에 대항하여. 주 우리 하나님이시여, 당신께서 이 신성한 신비들에 참여하도록 허락하신 자들, 인간 생명의 위험에 노출되지 말라고 간청합니다. 통과 등. 교황을 위해. 이 신성한 성사의 참여가 우리를 보호하기를 바랍니다. 오주님, 우리는 당신을 간청합니다. 그리고 항상 당신의 교회를 다스리는 목사님을 임명하신 당신의 종엔에게 안정과 방어를 주시고 그의 책임에 맡겨진 양떼와 함께 조달하십시오. 통과 등. 기도합시다. 하나님께 머리를 숙이십시오. 오 하나님, 우리의 구원을 도우소서. 그리고 우리가 기쁨으로 유익들에 대한 기억을 축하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그로 인해 당신께서 우리를 구속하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통과 등. 오늘날에 대한 적절한 결론으로 우리는 고대 갈리칸 전례에서 가져온 다음과 같은 아름다운 기도문을 사용할 수 있다.
기도. Oratio ad sextam, 오 위대하시고 주권자이신 주님, 아도나이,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 당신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게 하시도록 당신 자신과 함께 우리를 이 세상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사 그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당신께서 땅에서 일으키신 것이 우리를 위해서였으니 우리를 당신 자신에게로 이끌어주시고 이와 같이 부정한 폭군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빼앗으소서. 육체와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악마의 모욕에 노출되더라도 우리는 그분께서 아니라 당신을 섬기고자 함이니라. 우리는 당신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당신에 의해 다스려지기를 간구합니다. 당신의 십자가에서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당신이 필멸의 존재이며 죽음에 둘러싸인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로 인해 당신을 축복하기 위함이며 오늘 우리는 당신께 우리의 헌신적인 봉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당신을 흠모하며 우리는 이제 당신을 간청하고 간청합니다. 오 우리의 하나님, 영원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시여, 우리의 도움을 서둘러 주시옵소서. 당신의 십자가가 이같이 우리를 선하게 하여 유익하게 하사 그 능력으로 우리 안에 있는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당신의 자비로 당신의 힘과 은혜로 우리를 고대의 축복으로 회복시키소서. 오. 그의 권능이 미래를 과거로 바꾸어 놓았고 그의 임재가 과거를 현재로 만드는 그대는 당신의 수난이 바로 이날에 성취된 것처럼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소서. 지금까지 십자가로부터 지상에 떨어진 당신의 거룩한 성혈 방울들이 우리의 현재 구원이 되기를 빕니다. 그것이 우리의 지상 본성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말하자면 우리 몸의 땅과 섞여서 우리가 당신, 우리의 머리와의 화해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얇게 만드시길 바랍니다. 너와 함께 한 몸이 되었다. 아버지와 성신으로 항상 다스리시는 그대는 이제 우리를 다스리기 시작하옵소서. 오 하나님 사람아, 그리스도 예수, 영원 무궁토록 왕이시여. 이 본문은 돔 프로스퍼 게랑거, 담 프라스퍼 게런제이, 일팔사일, 일팔칠오, 가 저술한 전례의 해에서 가져온.